자, 십칠 번도 한번 해볼게. 십칠 번 보면은 <clears throat> 지금 여기 여기를 좀 간단히 좀 해볼 건데, 지금 보면은 여기가 밑을 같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지 않아? 왜냐면 요 사는 이의 제곱이잖아, 그치? 그럼 밑에 있는 이는 역수돼서 이렇게 나간다고 했잖아. 그러니까 얘는 이분의 팔 로그 사의 아 이의 오 이렇게 쓸 수 있을 거고, 얘는 이를 올리는 거 어때? 이렇게 올리면은 제곱이 되니까 로그 이의 오가 되겠죠. 그쵸? 자, 그런데 이걸 두 개 밑이 같으니까 진수끼리 곱하려면 얘가 올라와야 돼. 약분하니까 사니까 사가 이렇게 올라와야지. 자, 그래 주면은 둘이 곱하면은 어 밑이 같으니까 진수끼리 곱해주면 이렇게 되면서 다섯 제곱이 되겠죠. 이렇게. 거기다가 뒤에 뭐가 있어? 자, 이렇게 있겠죠. 이렇게. 맞죠? 자, 이것도 오를 일단 앞으로 떨고. 자, 그 다음에 오의 제곱, 이십오는 오의 제곱이잖아. 그치? 그래서 얘는 앞으로 역수돼서 역수돼서 이분의 일로 나가. 알겠지? 그리고 얘는 루트는 이분의 일 승이고 삼십이는 이의 몇 제곱이야? 다섯 제곱이잖아. 그치? 이의 다섯 제곱. 둘이 곱해주면 이분의 오 제곱이잖아. 그치? 그래서 얘를 앞으로 떨구면서, 자, 떨구면서 지금 이런 식으로 약분이 된다는 거죠. 이런 식으로. 맞죠? 자, 그래서 둘이 곱하면 얼마가 되는 거야? 사분의 이십오가 최종 답이 되겠네.